우리가 운명의 장난, 운명의 주사위 이런 얘기를 쓰죠. 중요한 삶의 기로, 또 개인뿐만 아니라 한 사회나 국가 공동체에 있어서도 이렇게 되었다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때 하필이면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불행해졌다. 이런 게 공동체에 있어서나 개인에게 있어서나 다 있어요. 신의 주사위와 같은 일이 나오느냐 육이 나오느냐 이거에 따라 가지고 돌아보면 한 사회나 한 개인이 이후에 살아갈 미래가 그 순간에 이렇게 크게 방향이 좌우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죠. 그 순간을 우리가 어떻게 철학적으로 혹은 좀 문학적으로 사유해 볼 수 있는지 그와 관련된 시를 한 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폴란드의 비스와바 쉼보르스, 쉼보르스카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예요. 한국의 작가들이 매우 사랑하고 또 열독을 하는 그런 작가거든요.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시집 끝과 시작이라고 하는 시집에 나와 있는 시 한 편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만일의 경우라는 시집을 읽어드릴게요. 시를. 일어날 수도 있었어. 일어났어야만 했어. 일어났었어. 너무 일찍 혹은 너무 늦게. 너무 가까이 아니면 너무 멀리서. 일어났었어. 너에게 혹은 너를 제외한 다른 누군가에게. 너는 살아남았지 맨 처음이었기 때문에. 너는 살아남았지 제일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혼자였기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비가 왔기 때문에. 그늘이 드리웠기 때문에. 날씨가 화창했기 때문에. 운 좋게도 거기 숲이 있었어. 운 좋게도 거기 나무가 없었어. 운 좋게도 철로, 갈고리, 대들보, 브레이크, 문설주, 갈림길, 일 밀리미터, 일 초가 있었어. 운 좋게도 지푸라기가 물 위에 떠다니고 있었어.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발을 움직여 무슨 일이 일어나게 할 수도 있었어. 우연의 일치에 좌우되는 물과 한 발자국도 안 되는 거리 안에서, 일촉즉발의 오차 내에서. 그래서 넌 지금 여기에 있는 거니? 가까스로 열린 찰나의 순간에 그물에 뚫린 단 하나의 구멍, 그리로 슬그머니 빠져나가 버렸니? 난 놀랄 수도 침묵할 수도 없어. 자, 귀 기울여봐. 내 심장이 내 안에서 얼마나 빠르게 두근거리는지.
알쏭달쏭하신가요? 시 제목이 만일의 경우예요. 첫 번째 연과 두 번째 연 읽어보시면 여기서 좀 짐작이 해보실 수 있는데 어려운 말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시가 어려운 게 어떤 그 개념이 어렵다거나 거기에서 비유가 알쏭달쏭한 면도 있지만 쉼보르스카의 시는 굉장히 일상적인 언어로 메타포를 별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나 어떤 그 진술이 우리의 삶의 어떤 특정한 국면에 그 어떤 사유를 요구하지만 대부분 생각해보지 않았던 순간을 포착해서 철학적 질문을 던지기 때문에 질문이 어려운 거죠. 사실 개념이 어려운 게 아니라. 첫 번째 연을 보면 이런, 이러죠. 이런, 이런 시를 읽을 때는 특정한 상황을 가정해 보시면 참 좋아요. 자, 일어날 수도 있었어. 일어났어야만 했어. 우리가 돌아보면 아, 인생의 그 순간에 이렇게 되었으면 참 내 인생이 참 좋았을 텐데, 이렇게 됐으면 참 내가 행복했었을 텐데, 뭐 이런 어떤 순간들이 있죠. 근데 그 일은 일어날 수도 있었던 거예요. 일어날 수도 있었다고 얘기하는 건 사실 지금 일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회한을 가지고 회고를 하는 건데, 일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났어야만 했어, 이렇게 이제 회한을 하, 하죠. 그런데 이 사람은 또 이 시인은 일어, 일어났었다고 얘기해, 그 일이. 근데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났냐면 너무 일찍 일어나거나 너무 늦게 일어나거나 너무 가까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너무 멀리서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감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행 다음에 나오는 이 세 번째 이유, 이 행의 얘기는 내 우리가 간절하게 원하는 어떤 소망, 또 굉장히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희망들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났기는 했는데 그 일이 일어날 때도 보면은 너무 일찍 일어나거나 너무 늦게 일어나거나 너무 멀리서 일어나거나 너무 가까이에서 일어나, 거리 조절과 시간 조절이 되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 조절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도 맹, 다른 맥락 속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그게 적확하게 내가 원하는 삶의 소망의 계기, 행복의 계기로 작동을 하지 못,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어긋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삶의 어긋남이라고 할까요? 삶이 가지고 있는 무정부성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이 시를 이제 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체의 의지에 따라서 내 마음대로 조절되지 못하고 인생이 제멋대로 삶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바깥에 있는 타자에 의해서 내 삶이 좌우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라고 하는 페시미스틱한 어떤 그런 시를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 이연으로 넘어가게 되면 조금 달라져요. 어, 그, 그 생각이 뭐냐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살아남았지. 맨 처음이었기 때문에 너는 살아남았지. 제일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혼자였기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비가 왔기 때문에 그늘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 살아남았다는 게 뭘까요? 일 연에서의 이야기가 우리가 원하는, 일어났으면 했던, 일어나기를 바랬던, 그것이 일어나지 않았던 일에 대한 회한 같은 것들을 담고 있다고 한다면, 이연은 약간 좀 그 반대편에서 굉장히 다행인 상황이에요. 너는 살아남았어요. 근데 살아남은 이유가 보면 맨 처음이었기 때문에 살아남고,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남았고, 때로는 혼자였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고, 사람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 삶이 가지고 있는 그, 그 다행스러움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우연성에 의해서 결정되었다는 얘기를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일연의 얘기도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상황에 의해 가지고 일어날 수도 있었지만 일어나지 못했던 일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일연이나 이연이나 사실은 맥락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시는 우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일연과 이연에서는 우연에 의해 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하지 못한 어떤 우연성에 의해 가지고 될 수 있었던 일이 되지 못하기도 했고, 또 반대로 굉장히 다행스럽게 내가 살아남게 되는 그런 일도 있었던 거예요. 삼연도 마찬가지예요. 운이 좋게 숲이 있었고, 운이 좋게 여기 나무가 있었고, 운이 좋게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었고, 일 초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물에 빠졌는데 해필이면 지푸라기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살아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일 초의 어떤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보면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참 다, 다행이다. 결국은 그러니까 사연의, 사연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살아남았어. 왜냐하면 거기에서 지푸라기가 있었거든. 다행히 일 초가 있었거든. 다행히 거기에 브레이크가 거기에 잡혔기 때문에 내가 살아남았거든. 이렇게 우연성을 가지고 자기의 사-, 삶에 대해서 이렇게 짚어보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우연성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내용이 사실 이제 반전이 일어나요. 근데 손발을 움직여 무슨 일이 일어나게 할 수도 있었어. 우연의 일치에 좌우되는, 앞에 있던 얘기 전부 다 우연의 일치에 좌우되는 얘기거든요. 불과 한 발자국도 안 되는 거리 안에서 일촉즉발의 오차 내에서 우연의 일치에 의해 가지고 너의 인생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자, 그래서 너는 이렇게 우연의 일치에 의해 가지고 너의 행복이나 불행이라고 하는 것이 좌우된 것에 대해서 만족하니? 그게 마지막 얘기예요. 지금 네가 여기에 있는 거, 그 가까스로 열린 찰나의 순간, 그 지푸라기, 그 일 초의 우연에 의지해 가지고 네가 이, 있는 것에 너는 만족하는 거니? 그물에, 그물에 뚫린 단 하나의 구멍이 있었기 때문에, 슬그머니 빠져나갈 구멍이 단 하나 있었기 때문에 네가 여기에서 생존하고 있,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네가 만족하는 거니? 그래서 난 이제 더 이상 놀랄 수도 침묵할 수도 없어. 놀란다라고 하는 건 갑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놀라는 거죠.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일들에 의해 가지고 내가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우발적이고 우연한 한 상황에 네가 이렇게 흔들리고 좌우되는 그것에 네가 계속 놀랄 거니? 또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건 외부에서 발생하는 일이니까 나하고는 상관없어. 그 상황을 되게 모면하는 것이 침묵하는 상황이거든요.
마지막에 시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귀 기울여봐. 내 심장이 내 안에서 얼마나 빠르게 두근거리는지. 이 안에서 뛰고 있는 이 심장의, 심장의 소리라고 하는 건 내 안에, 안에서 박동되고 있는 열정, 살아있음, 이런 것이죠. 이런 열정과 살아있음에 의해 가지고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 그걸 우연한 어떤 상황, 우발적인 상황, 그리고 누군가의 의지에 나의 생존이 유지되거나 그 상황에 나를 내맡기지 말고 내 안에 뛰고 있는 그 심장의 박동 소리를 듣고서 너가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따져보면은 일연에 있는 얘기, 이연에 있는 얘기도 마찬가지죠. 네가 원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너의 선택에 의한 거예요. 네가 뛰고 있는 그 심장의 소리를 잘 듣고서 네가 선택을 했다고 한다면 너는 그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는데, 놓치고 나서 아, 이것이 내가 재수가 없었다, 너무 일찍 너무 늦게 나에게 왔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너의 선택에 의해 가지고 그 타이밍을 사실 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너가 살아남았다라고 하는 거를 맨 처음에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있었기 때문에, 군중의 무리에 있었기 때문에, 혹은 혼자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너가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하라. 바로 이 얘기입니다. 니체의 얘기 중에서 가장 알쏭달쏭하면서 많이 오해되고 있는 말 중에 그런 말이 있거든요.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 운명을 사랑하라고 하면은 그 운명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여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니체가 얘기하는 얘기는 오히려 거꾸로입니다. 너에게 주어져 있는 그 순간 속에서, 그 삶의 조건 속에서 네가 할 수 있는, 네가 원하는 삶을 선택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내 삶을, 나의 순간을, 나의 현재를 긍정하라, 이런 얘기거든요. 개인의 차원에서도 공동체의 차원에서도 행복인가 불행이라 갈라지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그 갈림길에 서 계신 분들이 있다면, 또 그런 시대가 있다면, 또 우리 시대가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한다면 방관자가 아니라 참여자의 입장으로서 용기를 가지고 선택하는 거, 그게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